오늘 빌립보서 1장 말씀을 통해서 목적이 있는 공동체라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목적이 있는 하루를 보내고 계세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 오늘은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지 궁금합니다. 또는 우리가 1년에 결심들이 있었잖아요. 연초에 결심했던 거 혹시 기억하는 거 있으세요?
편집한 해장이.
아, 네, 그렇죠. 그런 결심들, 이런 것들이 단기간에 우리가 목적이 됩니다. 시험 공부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것도 목적이 되죠. 그런데 공동체에게 목적이란 무엇일까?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기 원합니다. 단절의 시대, 잃어버린 친밀함. 우리가 너무너무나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현재 진행형인 문제입니다. 외롭고 단절된 사회는 인간에게 우울함과 고통을 제공하죠. 현대 사회는 굉장히 많이 연결되어 있고 지나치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요, 우리에게 피곤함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카톡을 알람을 뜨지 않게 해놔요. 카톡이 여러 개 오면 중간에 생각나면 한번 보고 그걸 확인을 하고 그렇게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전화를 하거나 차라리 문자를 해라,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곤 합니다. 사람들은 관계망들이 오히려 좁아지고 친밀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 공동체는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그래서 이제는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곳을 선호하고 찾고 있기도 합니다. 요즘 그래서 뜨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그룹 홈. 사람들이 이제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들도 이제 서울에서 서울살이 하는데 직장을 다니거나 또 이 학교를 공부할 때에 그룹 홈에 들어가는 거예요. 10명 뭐 이렇게 있는데 들어가서 사람들이랑 어울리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어떤 빈곤함, 이렇게 결핍된 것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도 나눴지만 사람들은 가까이 지내고 싶은 사람들에 대한 열망이 있는가 하면 불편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우리 사람들 안에 갈팡질팡하는 마음들이 있다는 거죠. 아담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담이 혼자 있는 것들이 좋지 아니하였고 아담에게도 좋지 아니하였고 그것을 보고 있는 하나님도 좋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이 사람들 가운데 공동체성이라는 것들을 부여하셨습니다. 연결이 없이는 불안하고 그리고 연결이 없이는 불편한 것이죠. 왜 그럴까요? 아까 영상에도 나왔지만 사람은 각기 다르다. 관심도 다르고 역량도 다르고 은사가 달라요. 어떤 사람은 몸으로 하는 일을 너무 잘하는데 머리로 하는 일들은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머리로 하는 건 너무 잘하는데 몸으로 하는 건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이 서로의 부족함들을 채워주면서 공동체를 안정하게 유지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우리 인간 안에 내면에 있는 서로에 대한 필요 또한 그 친밀함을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세상에 예수님의 나라를 세우신 것이죠. 인간은 단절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또 코이노니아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우리를 주님 예수님을 통하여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초대했어요. 초대장이 있어서 그 사귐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 없는 죄악된 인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용서받아 그 초대에 응할 수 있는 자격을 받게 된 것입니다. 코이노니아는 바로 이와 같이 연합, 공동의 소유하고 나눔 있고 또 함께 협력하는, 동참하는 의미의 공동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부부가 공동의 재산, 공동의 삶을 추구해 나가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나아가듯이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한 부르심과 한 소망 안에서 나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죄가 많고 연약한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들과 동등한 친밀함 속으로 우리를 초대한 것입니다. 누구와 동등하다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아들 예수님과 동등함으로 우리를 초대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양자라고 해요. 또 탕자의 비유에서는 죄를 지어서 스스로가 파양되어진 상태에 있는 죄인된 아들이 아버지께 가서 나를 종으로라도 받아달라고 할 때 그 아들의 권위를 어떻게 했어요? 복권, 다시 회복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고 은혜의 초대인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 가장되거나 위선적인 감정이 아니라 우리 안에 솔직함이 드러날 때에 이루어지는 친밀함을 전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면 공동체가 파괴된다 그랬죠. 부부 사이에도 죄가 들어가면 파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죄로 인하여서 파괴되었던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화목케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 안에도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돼요. 교회 안에서 탐욕을 부리거나 이기심을 세우거나 또 자기의 죄를 숨기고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일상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과욕하거나 실수한 것들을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죄를 회개하는 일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시작된 친교는 삶으로 흘러 넘칩니다.
그리스도와의 친교는 우리로 하여금 서로 교제하게 하기 위함으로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보내주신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공동체를 통해서 완성된다는 것이죠. 받은 사랑을 이웃과 나눌 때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목적은요, 단순한 모임, 행사 참석이 아닙니다. 고통받는 자와 함께 울고 외로운 자에게 손을 내밀고 길 잃은 자를 품어줄 수 있는 것이 교회의 역할입니다. 자신과 함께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하는 사랑의 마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따른 희생과 헌신의 길을 본받아 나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목적이 없던 사람들에게 목적이 부여된 것이다. 아멘. 우리 인간들은 대부분 다 무슨 목적으로 사는지 모르고 부자 돼야지, 나 갖고 싶은 거 가져야지, 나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이러한 자기의 니드에 의해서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내 인생이 왜 이랬을까? 나는 인생을 왜 이렇게 의미 없이 보냈을까? 뒤늦게 후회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의 공동체의 의미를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는 그런 공동체의 특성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들을 섬기고 세워줄 때 이 공동체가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바로 공동체의 유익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십자가의 정신으로 뭉치고 나아갈 때 이웃들이 변화되고 영혼 구원이 일어나고 삶이 변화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교회에서 이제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치면은 이제 어린아이들에게 혼란이 오는 게 있어요. 무조건적인 손해를 봐야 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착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들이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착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사람, 선한 목적을 위한 삶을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타심이라는 것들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열매 맺어지는 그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평상시에 바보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회사 생활하거나 사회생활할 때 지나치게 이기적이거나 지나치게 이타적이거나 이 두 부류로 갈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나치게 이기적인 건 뭐냐면 교회 신앙이 잘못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을 받아야 돼. 내가 손해를 보면 안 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속에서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헌금도 열심히 하고 교회도 열심히 나가요.
좋은 일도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이기적이야. 이거에는 지나친 자기중심적인 신앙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계속 포기하고 다른 사람한테 양보하고 남의 일까지 막 하면서 막 무거운 어깨에서 아, 주님 왜 이렇습니까? 라고 하면서 안 해도 될 일들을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자신과 이웃 모두의 유익을 생각하지 않고 나나 타인만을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이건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하심에 대한 부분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셨어요. 왜 안식일을 주셨어요? 쉬라고 주신 거예요. 주님과 교제하라고 주신 거예요. 주님을 묵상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런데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아 하고 주 7일을 열심히 일을 하면 무슨 일이 생겨요? 몸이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상하다. 아니, 이타심을 가지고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나눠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 기부하는 것들이 막 감격이 되니까 나중에 기부하다가 빚더미에 앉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뭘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냥 남을 도와주니까 자기 만족감이 드러나는 거예요. 지나친 행동의 이면에는 결핍이 있어요. 결핍. 인정받지 못했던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결핍이 왜곡된 현상을 일으키는데 그것도 자기에 대한 건강성이 부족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정, 에너지, 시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겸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는데 인간이 선하다, 악하다? 악하다. 그런 악한 것을 인지하고 나서 주의 선함을 닮아가는 것이지, 내가 인간이 선하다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판단을 하면 세상에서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나 스스로도 자기 자신이 악하다라는 걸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악한 것을 내가 인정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일이 없어요. 내가 근데 예수님이 꼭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잘 되면 되기면 되는 거니까 나는 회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사탄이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뭐 다른 사람 괴롭힌 것도 아니고 저 사람도 법 없이도 살 사람이고 나 이렇게 착한 사람인데, 부르심의 목적에 무관심하다는 거예요. 내 관심에만 있는 거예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부르신 분의 부르심에 관심이 없어. 마치 여러분들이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뭐를 얘기하고 이것 좀 해줘라 라고 하는데 무관심이 되는 것처럼, 내 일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는데 남의 일은 내가 관심 갖고 싶지가 않은 것. 이게 바로 자기 중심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도 이게 똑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하는데 뭘 원한다고요? 내 하는 일 잘 되고, 내가 천국 가고, 내가 복 받고, 내가 안 아프고.
내가 보호되고 하나님 이것만 해주시면 저는 바랄 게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야. 그 하나님 물으시죠. 그런데 내가 너를 부른 사명은 어떻게 할 거냐? 안 들려요. 아니, 내가 너를 불렀잖아. 불렀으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안 들려요. 하나님 나를 왜 불러요? 나를 왜? 나 그런 관심 없습니다. 이게 바로 자기 중심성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코이노니아 공동체로 모였습니다. 이 모인 자리에 하나님 부르셨을 때는 부르심에 사명이 있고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서로 한 마음이 되십시오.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하찮아 보이는 사람들과도 기꺼이 사귀십시오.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지 마십시오. 왜요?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품어주는 역량이 있어야 되는 것은 이왕이면 사람들이 더 잘난 사람, 더 좋은 사람, 매력 있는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겠죠. 그런데 우리 교회가 그러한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것, 바로 부르심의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사랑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부르심. 그래서 사랑은 자발적인 것이고 강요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나 제자들은 순교하기까지 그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는 거죠. 자발적인 것으로. 예수님의 이타심은 그래서 자기 상실이 아니라 목적이 있는 자기 헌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목적은 뭐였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죽으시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는 본질, 자기 예수님에 대한 확증이 있었어요. 예수님 스스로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또 하나님의 메신저이며 희생양으로 오신 그 자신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같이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명령을 지키기 위해 나는 기꺼이 내 생명을 버립니다. 아멘. 이 자발적인 것, 자발적인 순종. 오늘 예배를 준비하는데 한 딸이 자발적으로 막 적극적으로 막 도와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여기 그들에게 있었던 공통된 목적은 무엇일까? 주의 일을 위하여서 힘썼던 사람들의 공통된 목적은 무엇일까? 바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공동체의 목적, 그리고 그 믿음의 우리 선배들, 우리 믿음의 일꾼들이, 믿음의 사도들이 힘쓰고 애썼던 것들의 공통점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그 스스로가 회복하고 사람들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해야 하는 일에 공통된 사명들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도 그 사명이 있습니까? 그 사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도와 선교를 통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짜 네트워크, 가짜 친밀함으로 병든 지금 이 시대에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내적 친밀함을 가질 수 있는 공동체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 바로 코이노니아. 따라해 봅시다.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자, 교회의 목적은 복음에 동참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동참하는 공동체, 동역하는 공동체. 바울은 여러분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해 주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함께 해주는 것, 이게 바로 코이노니아, 동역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단순한 친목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깊은 영적 연합과 나눔과 헌신적 참여를 뜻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입니다. 두 번째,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처럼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고 목적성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적인 사명 공동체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일하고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마지막 그날에 그 모든 선한 일을 확실히 완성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실 그 일에 우리가 선한 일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 안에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한 일, 즉 구원과 성화를 시작하셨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으로 우리가 초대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정말로 연합되어져 기뻐하며 같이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존귀한 공동체를 세우셨는데 그게 교회고, 그 교회에 여러분들이 초대되어졌고 그 선하신 그 일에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명과 그 일에 우리가 초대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어요. 다들 우울해하고 있어요. 지금 심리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이 엄청 많고요. 약으로 그 삶의 이 바닥난 이 마음의 병을 약으로 보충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앞으로는 더 많아집니다. 앞으로는 더 많아져요. 뉴스에 보니까는 이런 이 마음의 병으로 하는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아름다운 일들이 있는데 세상은 이 일들을 억압하고 무시하면서 오히려 다른 세계를 더욱더 추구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의 핵심은 생명에 있습니다. 그 생명은 간절하고 치열합니다. 스스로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삶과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회복이며 죽은 생명을 다시 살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우리가 그 연합에, 그 친밀함에, 그 생명의 일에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교회 공동체와 가족 공동체 안에서 그 친밀한 사귐으로서 코이노니아를 이루어야 합니다.
세상의 깨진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흘려보내는 나눔으로서의 코이노니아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루겠습니다.
세상의 진정한 코이노니아를, 즉 복음 증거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우리에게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